안녕하세요. 완연한 가을 날씨 만끽하고 계신가요? 어느덧 시월 넷째 주가 다가왔습니다. 중요한 일정들만 모아봤는데요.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. 시월 이십일 월요일에는 중국의 삼 분기 지디피와 시월 대출 우대금리가 발표됩니다. 이십일일 화요일에는 국내 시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의 수출입 데이터가 공개되고요. 코카콜라와 넷플릭스, 록히드 마틴이 실적을 공개합니다. 이십이일 수요일에는 테슬라와 램 리서치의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고요. 이십삼일 목요일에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리는데요. 기준금리가 어떻게 결정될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이날은 삼성중공업과 인텔이 실적을 공개하는 날이기도 합니다. 이십사일 금요일에는 미국의 구월 씨피아이가 공개되고요. 대만 증시는 광복절 대체 휴일로 휴장입니다. 이상 시월 넷째 주 일정 하나하나 짚어봤습니다. 서늘해진 날씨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우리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